군밤 사세요. 군밤 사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 바로 패딩이에요. 엄청 두툼해서 진짜 한겨울에 입을 만한 그런 패딩을 한번 제가 들고 왔거든요. 이거 reversible이에요. <laughs> 양면이거든요. 양면이 제일 좋은 점이 그거잖아요. 한 가지 제품을 가지고 두 가지를 연출을 할 수 있잖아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면인 이런 네이비 색깔이랑 안에 이런 짙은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어서 되게 배색이 저는 예쁜 것 같거든요. 이렇게 reversible입니다. 여기 이렇게 허리를 조정할 수 있는 이렇게 끈이 되어 있어서 저의 허리의 쉐입에 맞게 조절을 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디테일도 있습니다. 저가 지금 입었는데도 좀 크잖아요. 근데 사이즈도 되게 넉넉하게 나온 것 같아서 뭔가 남성분들도 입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주머니가 아웃 포켓으로 돼 있어요. 이 아웃 포켓이 요즘 패딩에 유행하는 쉐입이라고 하거든요. 그리고 이게 또 two-way예요. 여기 이렇게 위로 똑딱이로 <laughs> 이렇게 여기로 넣으실 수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여기 그냥 주머니 따뜻하게. 그리고 엄청 두꺼워요, 지금. <laughs> 지금 너무 더워요, 사실. 근데 그 정도로 주머니도 엄청 두툼하고 되게 두툼하거든요. 옷을 딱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그러니까 색깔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겨울 캠핑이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이렇게 모닥불 타닥타닥 <laughs> 그런 느낌? 그래서 이 제품명도 traveler 패딩이라고 하거든요. 캠핑하고 연관이 있어서 제품명도 그렇지 않을까. 이거는 그냥 저만의 생각인데 옷이 좀 무겁긴 해요. 일반 패딩보다는 옷이 무거운 만큼 따뜻하겠죠? 따뜻해야 돼요, 이거는. <laughs> 따뜻, 따뜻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뭔가 여행 많이 즐겨 다니시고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패딩입니다. 그럼 여러분, 캠핑 잘 다녀오시고 다음에 만나요. <laughs>